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드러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대우 프린스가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과거 구십 년대 중후반, 대우 프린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세단이었는데요. 이번에 현대적인 감각과 최신 기술을 더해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대우 프린스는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중심을 잡아주며 양옆으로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매끈하게 떨어지는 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세련된 로고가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이라 예전 모델을 기억하는 분들에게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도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전달합니다. 실내 공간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업데이트와 인공지능 음성 인식 기능도 지원합니다. 또한 고급 가죽 시트와 넓은 legroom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 사양이 강화되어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놀라운 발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대우 프린스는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버전이 함께 출시될 예정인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극대화했고 전기차 모델은 일 회 충전으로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을 지원하며 안전성 측면에서도 최고 수준의 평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대중적인 접근성을 고려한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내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과거 대우 브랜드의 철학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죠. 좋은 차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라는 가치를 이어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대우 프린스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디자인을 바탕으로 새로운 세대를 위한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자동차 시장에서 큰 화제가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형 대우 프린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로드러시는 새로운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흥미롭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